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양 맹심 없어.
예, 신도시.
아주방 일 킬로미터 앞 삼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약 육백 미터 앞에서 송파 아이씨 방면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구 미터 앞 지하차도 오른쪽 옆길입니다.
호설 식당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양 맹심 없어.
아, 예, 선생님. 가열 처리해요.
약 삼백 미터 앞에서 송파 아이씨 방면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구 미터 앞 지하차도 오른쪽 옆길입니다.
오백 미터 앞 삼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구 미터 앞 지하차도 오른쪽 옆길입니다.
자,
호설 식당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자, 알아서. 응. 다.
다 때려부시다. 비야.
헛설 식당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디우다.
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박스를 해보라.
약 육백 미터 앞 장지교에서 복정역 방면 좌회전입니다. 좌측 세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. 이어서 사십 미터 앞 오른쪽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.
와, 다 아프지. 아빠가 다, 날, 다 아프지. 빨간.
마음 될까? 아빠, 아빠는 하나도 없네. 이렇게
성림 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
내가 분명히 얘기해. 미안해, 아빠.
약 삼백 미터 앞 장지교에서 북정역 방면 좌회전입니다. 좌측 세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.
질러버릴게.
이어서 사십 미터 앞 오른쪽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.
헛설 식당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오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사십 미터 앞 오른쪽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사십 미터 앞 오른쪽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사십 미터 앞 오른쪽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.